이분은 전 자살 영가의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그랬죠? 자살 영가들이 목줄나 많이 물렸다고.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목줄나 죽는 상상을 많이 하겠죠. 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저는 오늘 사무실에서 우울증 그리고 신병을 갖고 계신 분의 치료를 할 거예요. 지금 여기가 열려 있고요. 그리고 배가 열려 있어요. 그리고 뒤에 날개 축지가 열려 있습니다. 우선 우울증 먼저 치료할 거예요. 이분은 나중에 신병을 나중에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비가 와서 달리기를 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만약에 달리기를 할 수 있다면 심장에 있는 영적인 부분도 빼낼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 제가 쳐다보면 여기 기운이 열려 있어요. 오른쪽 쇄골뼈 바로 옆에 500원짜리 크기의 둥근 원 형태로 다 기운이 열려 있습니다. 이곳으로 다 동물령이 들어간다고 그러죠. 자, 이 부분을 닫을 거예요. 자, 이 부분을 닫게 되면 더 이상 여기는 동물령이 안쪽으로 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지금 갈비뼈 사이 이 옆구리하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동물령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는 이 모든 영들을 뽑아낼 거예요. 보면은 파가 만들어집니다. 파. 이 동체라고 그랬죠. 영혼은 동체로 움직이고 팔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 안에 들어와서 욱하는 이 화도 만들고, 어떤 폐쇄적인 곳에 가면 폐쇄 공포증 같은 그런 공황장애라고 하죠. 그런 것도 만들어주고, 분노를 또 조절 못하게 해서 뭐 폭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어떤 한 곳에 빠져들게 되면 그곳에 깊이 빠져서 너무 힘든 그런 망각 증상이나 환각 증상들이 나타날 수도 있고 아주 무섭게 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빼고 나면 좀 그런 부분들은 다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의뢰자도 지금 목이 많이 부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 부분은 지금 신적인 부분으로 다 보여집니다. 사람령이라고 보면 되고요. 동물령은 지금 가슴에 분포하여 있고 이 머리로 가는 이 신경계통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을 모두 제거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엔 다 못 뽑고요. 한 3번에 걸쳐서 올 거예요. 일주일 단위로 한 번씩 올라오시면 되고요. 추후에 이제는 신병은 따로 치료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눌러서 아픈 데는 별로 없는가 봐요. 그러나 판은 만들어지고 있어요. 판은 만들어지고 있고, 아까 의뢰인과 상담 중에 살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살기. 싸하고 섬뜩한 느낌의 영적인 기운들이 몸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잡아냈는데 아직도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이분하고 상대하다가 어우, 이 사람 싸하고 살기가 느껴져 막 이런 그런 경우가 좀 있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주위에서 그런 소리 못 들어요?
듣습니다.
듣죠. 살기 있다고 그러죠. 싸하고 무섭다 그러죠. 이분은 상당히 착하고 마음도 여린 그런 성격을 소유자인데 영적인 부분들이 그런 느낌을 갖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자, 제가 여기 종이에다가 목에 있는 영적인 부분을 좀 빼서 한번 여기다 잡아놓고 확인해야 할 것 같아요. 사람영인지 동물영인지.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사람영 같은데, 자, 지금 목에서 나온 영가예요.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자, 제가 이렇게 하고서 보이겠습니다. 자, 보면은 엘로드 자체가 회전이 좀 커져요. 커지면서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자, 이게 돌아가면 사람영입니다. 사람영이에요. 돌아가면. 네, 사람영이에요. 목에 사람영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 영가들은 이분이 죽는 날까지 이 사람 몸에 있다가 죽는 날 빠져나와요. 그래서 또 다른 누군가에게 몸으로 들어갑니다. 이 사람 몸 구석구석 안 들어가는 데 없이 안 들어가는 데 없이 들어가요. 이 영가들이. 그래서 우리 몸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많이 떨어뜨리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힘들어요. 자, 보면 숨을 내쉴 때 파동이 일으킵니다. 이 안에 비강이라는 곳에서 지금 얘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숨을 쉬어가면서 비강 부분을 자극하는 거예요. 그래서 압력으로 자극을 하면 파동이 만들어집니다. 자, 항상 얘기하죠. 많은 분들이 엘로드가 어떤 이 힘을 발휘하는지 아시는데 그냥 자동차의 계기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내가 힘을 쓰고 있는데 얼마만큼이나 힘을 쓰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만큼이나 빨리 뽑아내는지를 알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지, 이걸 엘로드가 뽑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지금 어때요? 좀 편해졌죠? 네?
네.
편해졌어요? 안 편해졌어요? 많이 편해졌죠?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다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이제 뽑아냈고요. 지금 예전 같으면 상당히 하나씩 하나씩 잡아내갖고 상당히 많이 시간이 걸릴 텐데, 지금 보면 이제 엘로드의 반응은 없어요.
이 목 주위에도 지금 이렇게 누르면 이제 파동들이 안 나타나요. 다 도망가 버렸어요. 그래갖고 더 이상의 이제 저기를 찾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한 열흘 이상 이전 이 분이 이전 있다가 오시게 되면 또 이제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많이 움직일 겁니다. 지금 이 부분에 지금 영적인 부분들은 이 갈비뼈 사이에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빠져나와야 돼요. 이 바깥에가 이제 비어가지고 아마 빠져나올 겁니다. 여기가 좀 답답해요?
예, 예, 좀 시계 좀.
이게 보면 이 부분 폭이 상당히 크죠? 여기가 명치끝이에요. 명치끝서부터는 이 기문이 열려 있는 부분이라 사람영이 가득 차 있죠. 이렇게 위장에 들어가 있는 영들이 상문이라고 하죠. 상문. 입으로 다 들어가요. 음식을 통해서 입으로 들어가는 게 상문입니다. 그래서 위가 단단하고 딱딱하고 소화 안 되고 소화불량이 항상 일어나고 있고, 신병일 경우에도 그런 현상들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눌러잡는 부분이 지금 안쪽에서 잡고 있어요. 이 의뢰인 같은 경우는 지금 속에 위 안에 아마 음식 먹으면서 들어간 상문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우울증 그리고 목에 이 식도 쪽보다 많이 부어이기가 있고 막 이래서 저한테 와서 치료를 받으시고 있어요. 오늘은 1차 치료고요. 1차 치료는 오늘은 마치겠고요. 앞으로 한 20일 정도는 못 오실 것 같아요. 20일 후에 다시 한번 또 볼게요. 보고 그때 또 여기 다 나와 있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저 더 이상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기 목도 더 이상 나오질 않아요. 보면은 이 경험 지금 파동이 이렇게 되는데 싹 다 숨어버렸어요. 예, 보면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예, 이게 사람영이라 다 도망가서 지금 저 잡힌 건 다 잡혔고요. 일부 있는 것도 다 도망가서 움직이질 않아요. 자, 보면은 다 숨었어요. 다 숨어가지고 이제 더 이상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기는 전 그때 가서 또 잡는 걸로 하고요. 좀 목은 어때요? 좀 많이 편해졌나요?
예, 부드럽습니다.
많이 부드러워졌죠?
예.
네, 코는 어때요? 막혀 있는 느낌이 있는데 코가 비강이 부어있던 시기가 상당히 오래돼서 지금 그게 금방 내려앉지는 않을 거예요. 보면서 좀 나아지길 바라야 되고요. 일단은 이렇게 1차 치료, 그러니까 우울증에 대한 1차 치료는 오늘 여기 오늘은 이만 마치겠고요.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달리기를 못해요. 그래서 다음에 왔을 때 날 좋은 날 달리기를 해서 심장에 있는 것도 마저 뺄 거예요. 이제 일어나 앉아 볼까요?
자, 이 부분을 보면은 귀문의 기운을 읽고 있어요. 쳐다보면 움직이고 있어요. 그죠? 움직이죠? 요 부분, 여기서 여기까지가 열려 있어서 일로 더 사람영이 들어가요. 그렇게 해서 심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심장 박동이 힘들어지고 막 이런 현상들을 만들고 심근경색이나 뭐 이런 걸 만들어 갖고 사망하게 이르는 그런 안 좋은 기운들이에요. 요거는 우선 닫아 놓을 거예요. 더 이상 들어가지 않게. 이분이 뭐 심장 때문에 불편하지는 않아요, 지금은. 그러나 달리면 많이 나올 겁니다. 자, 닫을 거예요. 자, 귀문은 닫았어요. 심장으로 들어가는 귀문은 닫아놨고요. 이제 다음에 오실 때 이제 달리기를 하면 됐고, 보면은 이 목 주위가 상당히 이게 두툼하게 부어 있어요. 예. 원래는 이게 한 30대, 40대 초반까지도 괜찮았는데 그 이후서부터 이렇게 목이 굵어지고 부는 느낌 때문에 병원에 다니셨고 그래서 많은 이 진단을 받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뭐 특별하게 뭐 이상이 있어서 이렇게 분 게 아니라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영적인 부분이에요. 영적인 부분이 목에 들어가지고 이 목, 이 자체가 지금 약간 붓기 형식으로 다 많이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지금 제가 어느 정도 해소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좀 저기 치료를 하는데, 이 보면은 이 사람영이에요. 사람영이 이 부분까지도 다 지금 목 주위로 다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앞에는 일미 빼냈는데 비대칭으로 다 지금 보이거든요. 이쪽보다 지금 아마 이쪽에 목을 이쪽 많이 젖힐 것 같은데, 예? 그래서 한쪽으로 젖히죠. 그래서 지금 근육이 한쪽이 이쪽이 상당히 두꺼워져 있어요. 이쪽은 얇아져 있고, 그러니까 한쪽으로 다 많이 움직이는 그런 형태로 다 지금 목을 불편해서 많이 움직인 것 같아요, 그동안. 사람마다 이렇게 보통 주는 게 다 틀려요. 아마 누군가에 가면 이게 조상 탓으로 돌리고 산소 몇 자리를 이장하냐면 이장해야 된다. 누구 몇 대 몇 대 할아버지 몇 대 할머니가 뭐 한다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근데 실상 그게 아닙니다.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은 영가들이 이쪽 목으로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전 자살 영가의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그랬죠. 네, 자살 영가들이 목줄나 많이 물렸다고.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목줄나 죽는 상상을 많이 하겠죠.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접신을 시켜가지고 말을 붙이면 말도 하고 그래갖고 자기 다 알아냈는데, 그렇게 하면 진짜 막 이 치료받는 의뢰인들이 상당히 고통스러워해요. 그래서 치료 방법을 바꿔가지고 지금 이렇게 직접적으로 다 빨리빨리 잡아내는 형태로 바뀌었는데, 자, 이제 거의 목에서 다 나왔고 이제 다 숨어 들었어요. 숨어 들고 일부 잡힌 건 다 잡혔고, 목 좀 한번 움직여 볼래요? 어때요? 불편한가? 편한가?
부드러워져.
많이 부드러워졌죠?
네.
꽉 차 있던 게.
네.
네. 자, 이렇게 오셔가지고 1차 치료를 마쳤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고요. 다음 2차, 3차 때 또 찾아뵙는 걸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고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